여기는 아 소리 나는데 여기는 시원해.
어, 시원해.
내 몸인데 어떻게 이렇게 틀린 온도가 있을까? 견갑골 밑이에요. 보시는 분들도 이거는 상당히 시원하게 느끼실 거예요. 내 몸도 한번 굴려주지 하는. 안녕하세요. 근육교정 전문가 오뜨건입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복싱을 배워봤잖아요. 좀 괜찮았죠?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오늘은 제가 뭐 저를 찾아오신 분도 몸에 당연히 문제가 있으시대요. 근데 저도 이분한테 상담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냐면 음, 이분이 방송계에서 한 이십 년간 팔아오시고 리포터를 하셨던 이제 천우정 쇼호스트신데요. 마마고 티비의 천여사, 천여사님 어서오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 등장부터 확실히 방송인은 틀리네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가 일단 발성이 우르르 캉캉이죠.
알아서 박수 치면서. 아, 어, 저는 항상 저음이라서 혼자 있기엔 좀 그랬는데 같이 업을 시켜주시니까 너무 뭔가 조화가 좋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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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도 진짜 고민이 너무 많아서 찾아왔는데 너무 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네. 어, 너무 기대를 하시면 제가 여러 가지 테크닉을 동원을 총동원을 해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네.
제 나름대로.
아, 네.
예.
기대하고 왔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방송계 쇼호스트로서도 이제 얼마나 되셨던 거예요? 쇼핑?
어, 제가 방송은 열아홉 살 때부터 해서 이게 방송 경력에 내 나이를 공개하는 건 십구 년 정도 <laughs> 방송을, 네, 방송을 했고, 홈쇼핑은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호스트? 괜찮아요. 헷갈려 하실 거예요. 네네. 그래도 상당하게 하셨네요. 많은 물건을 팔아오셨네요.
네네. 많은 물건을 팔아왔죠.
이렇게 운동기구 판매를 좀 많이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힘겹게 러닝머신 뛰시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파셔왔는데 체력이 좋으실 것 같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지컬을 보면은 이제 거의 뭐 저기 협회 이사 정도 돼 보인다.
아, 몸이 반듯하고 튼튼해서.
<laughs> 워낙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 피부 스킨도 다크하고 뭐 여러 가지로 피지컬 상으로 봤을 때는 뭐 선생님인 줄 아는데 이제 딱 시작하는 순간 다 비웃죠.
음, 아, 아하. 아, 저도 아까 조금 걱정스러웠는데 이렇게 허리가 이게 너무 잘록하시고 이렇게 얇아요.
<laughs> 네네. 네네. 어, 네.
종이장처럼.
그렇지.
어, 그렇잖아요.
네, 예, 네네.
이렇게 방송인들은 이 정도로 관리를 해야 되는구나.
음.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저는 좀 이따가 쇼호스트에 대해서 한번 세계를 알아보고 싶고, 우선은 몸에 대해서 제가 또 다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음. 네. 낱낱이. 네.
그럼 두려움은 없죠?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 두려움이 있어요. 사실 제가 봤는데, 네, 영상 봤는데,
영상 보셨어요? 아, 보시지 말라니까. 여자분들은 제가 보시고 오시길 원하지 않아요.
네, 근데 뭐, 애도 낳는데 뭐, 한번 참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받아보시죠.
네.
이게 오늘 복장이에요. 좀 새로운 복장을 입고 오셔가지고요.
네.
모자가 있어요. 뒤에 모습을 제가 안 봤거든요. 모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또 잘 보셔야 하니까 좀 말아서 놓았다가 또 한번 <laughs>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 십, 이십 년 전에 한 열 살, 네?
삼십 년 전. 네, 삼십 년, 거의 삼십 년 전.
삼십, 뭐 그렇게 자세히 얘기 안 하셔도 되고. 이십 년이 훨씬 넘은 그 전에 이 열 살쯤 다리를 삐끗하신 게 뭐 인대가 파열돼서 육 개월가량을 목발을 짚고 다녔대요. 열 살이면 지금 삼 학년이잖아요. 지금 초등학생들 보면 그 어렸을 때 목발을 육 개월을 끌고 다닌다는 거는 사실 되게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나마 어렸었기 때문에 근력이 그래도 좋고 강하고 유연했기 때문에 버텨온 건데 지금에 와서 제가 봤을 때는 후유증이 생긴 것 같아요.
음.
뭐 연중 행사로 일 년에 뭐 한 두 번씩은 자꾸 삐끗을 해서 이 주 전에도 한번 방송을 하다가 삐끗한 허리 때문에 녹화를 중지했대요. 그 정도로 허리를 너무 잘 삐끗. 근데 만져보니까 너무 근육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진짜 없어요. 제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운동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어, 피티 열심히 받으시고 한데 이 허리에 힘을 쓰는 방법을 아직은 너무 어색해 하신 것 같아요.
음.
등은 굽어 있으나 허리는 너무 약하고 그래서 이 골반은 약간 돌아가 있고 이 견갑, 이 견갑, <laughs> 어, 돌고래가 또 이 견갑 부분 여기서 많이 겨드랑이까지도 이렇게 말려 있는 분들 round shoulder가 심하게 되는 경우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 딱딱하게 꼬여 있고
oh my God!
상해에서 살다 오셨다 했죠?
네.
영어가 나오네요. <laughs> 등이 많이 굽어 있고 허리는 약해 있고
어.
어디 출산이 힘들었나 오뜨건을 만난 게 더 힘들었나 이따 여쭤볼게요. 아, 피티는 일주일에 몇 번 받으세요?
저 너무 바빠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아, 한두 번.
네.
뭐 그 정도도 유지는 할 수 있는데 근육의 양을 늘리기에는 사실 조금 부족하긴 해요.
음. 어.
땀이 터졌네요.
음.
숨 쉬세요. <laughs> 다시 한번.
어.
설마 딸이 보고 우는 거 아니겠죠?
음. 딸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와, 이게 일부러 흰색을 입고 오셨네요.
응.
어, 사람들 잘 안 보이게 하려고 등이 굽은 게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제가 만져봤을 때는 여기 이 부분, 여기랑 여기서는 이 부분, 견갑골 밑이에요.
네.
그래서 잠깐만, 잠깐 방송 같은데?
잠깐만.
네, 말씀하세요.
아파요. 아파.
어떡하지? 또 지난주에 제가 너무 힘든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어떡하지 또?
아, 아,
어떡하냐고 하면서 저는 자꾸 웃고 있네요. 제 입은 웃고 있고 엎드려 계신 분은 소리 지르고 계시고.
아, 아,
제 주 무기가 팔꿈치예요. 이 모든 면을 써야 되는데 아직 거기 힘을 못 썼는데 손가락만 하고 있는데 이제 좀 해도 될까요?
너무 아파요. 아니, 안 돼요.
아, 하지 마, 하지 말라는데.
하지 마.
다시 한번 그냥 스트레칭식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근데 피티 받으시면서 중간중간 스트레칭 많이 하셨어요? 아니면은 피티만 받고 그냥 도망 나오셨나요?
음, 음, 말을 못 하겠어요.
예?
아, 너무 아픈데?
충격받으신 건 아니죠?
아,
견갑골. 근데 리포터도 하시고 쇼호스트도 하시고 어떤 게 더 재밌어요?
네. 음, 다 재밌긴 한데, 어, 아무래도 생방송에서 물건을 판매를 하면서 바로바로 이제 고객님들의 반응을 보는 게 좀 더 재미있기는 하죠.
아, 저도 고객님들 이런 모델분들의 반응 볼 때가 가장 신나긴 해요.
네.
그렇구나. 우리 같은 마음이네요. 뭔지 아시겠죠?
아, 근데 이거 어깨를 누르는데 왜 턱에서 자꾸 소리가 나지 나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응. 이 악물면 안 돼요. 이빨 빠져요.
네.
제가 힘을 한 사십 퍼센트 쓰고 있어요.
어.
삼십 퍼센트?
음.
이렇게. 근데 그 런닝머신 판매할 때 가끔 뛰시기도 하잖아요.
네. 네. 뛰죠. 네.
그 전날 뭐 일주일 전 그렇게 체력 관리를 더 해요? 그걸 하기 위해서?
어우.
어, 그 정도로?
어우. 어. 어.
오늘도 저는 혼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체력 관리 하려고 하죠. 왜냐면은 그게 운동복을 입고 뛰어야 되니까 관리가 좀 된 상태에서 달려야 되다 보니 식단 관리도 좀 하는 편이고.
음. 아. 그럼 늘상 다이어트네요?
어, 맞아요. 거의 늘상 식단과.
그러니까 방송에 나오려면 무조건 다이어트.
네. 안
고개를 절레절레.
돼. 안 돼! 어!
이거 처음 펴보시죠?
네?
처음 펴보시죠, 등을?
아니요! 아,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는 처음 펴보는 것 같아요.
아, 디테일한 등펴기.
어. 어. 아저씨 소리가 절로. 어. 아.
아니죠.
생각해보니까 이 장면을 제가 어린 시절에 엄마가 이렇게 외치는 장면을 본 것 같아요.
뭔 장면이죠?
어, 그러니까 내가 <laughs> 엄마가, 우리 엄마가 이렇게 침대에 엎어져서 이거 이렇게 이런 치료를, 치, 치료를 받고 아야아야 하는 거를 본 것 같아, 내가.
머리 부시시한 모습으로. 네. 아, 엄마가.
<laughs> 너무 웃겨.
그래서 최대한 몸에 힘을 빼시고 아마 스트레칭을 함께 한번 다리를 편하게 내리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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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뭔가 시원해.
숨 쉬. 아, 그래요?
응.
아, 또 하나 찾았습니다.
응,
다시 한번 힘 빼시고 허리 골반 힘 빼고.
응.
보시는 분들도 이거는 상당히 시원하게 느끼실 거예요.
응, 어, 이거는
내 몸도 한번 굴려주지 하는.
아파. 맞아. 어, 시원해.
여기는 아 소리 나는데 여기는 시원해.
어, 시원해.
내 몸인데 어떻게 이렇게 틀린 온도가 있을까? 어, 근데 어떻게 이 허리가 엄마, 엄마지?
응,
어떻게 출산하신 분이 이렇게 날씬할 수 있을까?
응.
하루에 한 끼 드세요?
아, 아니요. 그 대신 하체가 장난 아니에요.
하체가 장난이 아닌.
응.
이 허리 근육이 이렇게 제가 갖다 눌렀을 때 딱 정면에 눌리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밑으로 쏠려요.
응. 아,
네, 그래서 이 고관절 뒤에 좌골 쪽에 문제가 근육이 당겨져 있어서
어, 어, 네. 아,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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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그러니까 몸이 기울었다는 얘기예요. 골반이 앞으로.
음. 그러면 평소에 자세도 중요한가?
근데 똑바른 자세를 하시려고 해도 틀어져 있으니 이미 펴려고 해도 잘 안 펴지고.
네, 네. 음, 음, 음,
유연을 하시네요.
음.